AB랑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을 하나 그리고 A, B, A, C. 그랬을 때 각 A를 알파라고 하고 각 B를 베타라고 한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3분의 4일 때 탄젠트 알파의 값을 구할 거야. 근데 여기도 베타라는 거 알겠지? 다 더하게 되면은 알파 플러스 2 베타가 얼마야? 파이가 돼. 그럼 여기서 우리는 알파를 구할 거니까 베타는 구할 수가 있을 거야. 일단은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 일단 이걸 이용해서 베타는 하고 정리를 하자. 그럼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2로 나눠. 이걸 여기다 넣을게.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 대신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탄젠트 얘는 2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알파 되는 거 알겠어? 그러면 얘를 그냥 예각 취급하는 거야. 근데 얘는 90도잖아. 2사분면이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될 거야. 그리고 코탄젠트 2분의 알파로 나와. 각의 변환한 거야. 그럼 플러스 될 거고 따라서 탄젠트 2분의 알파는 역수인 4분의 3이 돼. 여기까지 나왔지? 탄젠트 쟤는 2배각 해줘야 돼. 알겠지? 그럼 탄젠트 알파는 1. 왜냐면 얘는 2분의 알파 더하기 2분의 알파잖아. 덧셈 정리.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이니까 이거 제곱하면 16분의 9분의 두 개 더한 거 4분의 6. 이해돼? 4분의 3 더하기 2 탄젠트 2분의 알파. 그러면 16을 분자분모에 곱하면 여기다가 16 곱하면 7분의 16 곱하면 4니까 4, 4, 4, 6에 24. 요렇게 알겠지? 답은 4번.